어휴, 지금 이제 추운 싸늘한 새벽인데 벌써 들썩들썩해. 여기는 전주의 아침 새벽을 여는 시장입니다. 이게 도깨비 시장이라고 하는데요. 전라북도에서 나는 이제 산물들이 온갖 이제 해산물, 농산물들이 여기에 다 몰려들어서 전주의 상차림을 책임지는 곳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몇 시에 나오셨어요?
5시에 나왔어요. 마스도 못 오고 있잖아.
<laughs> 마수 못했어요?
예.
조금씩 더 팔아요, 그러면?
그러죠.
그러니까 이거 삶아 먹으면 맛있겠는데 달달하게. 하나 더. <laughs> 장파면 어디 가세요?
아, 건너가서 콩나물국밥도 가서 많이 먹어요, 여기 상인들이.
뭐, 네. 아, 그 남부시장. 원래 좋아하세요?
예, 좋아요, 콩나물국밥.
<laughs>
따끈따끈하게 한 잔 먹고 가면 그냥 퍽 풀려요.
전주 남부시장 안에는 20년이 넘은 콩나물국밥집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국밥 하나 주세요.
네.
아, 그럼 토렴을 한 그릇당 몇 번씩 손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3, 40번 하고 있거든요.
3, 40번 한 그릇에.
예, 예. 예, 예.
정말 진짜 정성이다, 이거는. 예. 목마른 말이 꿀떡꿀떡 물 먹듯이, 예, 뚝배기가 지금 뜨거운 온기를 먹고 있습니다. 예.
그렇구만요. 예.
예, 뚝배기도 먹고 이제, 예, 콩나물도 먹고.
콩나물도 먹고 밥도 먹고 밥도 먹고 밥 아래 이렇게 함으로써 그 육수물이 배이잖아요. 콩나물에도 육수물이 배이고요.
저 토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제 몸도 덩달아 뜨거워지고 있어요. 예, 모자 좀 벗어야겠어요. 아, 저도 토렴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알았습니다.
힘들 것 같은데. <laughs> 30년 전부터 이곳을 지킨 터줏대감 강현자 사장님입니다. 콩나물국밥을 대체 뭐 어떤 특별한 과정이 있는 거예요?
콩나물을 20분 정도 삶아가지고요. 찬물에다 콩나물을 건져요. 콩나물을 건져 넣고 그 물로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끓입니다. 육수가 한 30분 되면 팔팔 끓어요. 그럴 때 끓을 때 오징어를 넣어야 말하자면 맛이 좋아요. 예, 오징어는요, 국물이 시원하고요, 맛있고 개운하고 깔끔해요. 더. 육수를 부숴갖고 밥을 익혀거든요. 익고 나서 토렴을 해요. 콩나물 넣어가지고요.
토핑은 언제예요?
이제 이거 토렴하고 나서 해요.
아, 예.
토렴하고 나서. 마늘 넣고 청양고추도 넣고요. 고춧가루 넣고 김치 넣고 후추 넣고요.
예.
깨소금 넣고 파 넣고.
예. 많이 들어가네.
예, 예.
예.
콩나물국이 단순한 것 같아도요.
네.
이게 여러 가지 영양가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또 계란도 넣지요. <laughs> 예, 예.
그쵸, 그쵸. 예, 단백질도 보강하라고.
예, 예.
그래서 그게 다 어우러져서 예, 이 특유의 맛이 나오는 거네요.
그러죠.
아이고, 그럼 저도 한 그릇 토렴해가지고 좀 말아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기다릴게요.
맛있게 해드릴게요.
자주 드시나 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먹어야 돼요. 일주일 동안 지난 이거 하나 못 먹으면 뭔가 허전하고
네. 안 질리세요?
먹을수록 그 깊은 맛이 나요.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예.
맛있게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
김도 넣어서 드세요.
밥이 막 들어가네요. 김향기가 콩나물국밥의 바다 향기를 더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바다, 새우젓을 딱 하나만 올립니다. 또 다른 맛이에요. 맛의 백화점이라고나 할까? 여기에 다양한 게 들어가 있네요. 칼칼한 맛, 고소한 맛, 시원한 맛까지. 아,
67살이 넘었는데 아니, 나도 빨리 넘었는데 이 아저씨가
제가 답내로 그림을 이렇게 좀 그렸는데.
감사합니다. 이거 한 개 붙여놓고. 국밥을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감동을 내가 먹어서 붙여놓은 거예요.
아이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머님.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국밥 최고였어요, 최고.
예, 안녕히 가세요.
한기도 녹일 수 있는 온기를 얻어가는 그런 음식이 바로 전주 남부시장식 콩나물국밥인 것 같습니다. 전주 남부시장을 벗어나면 보글보글 끓는 직화식 콩나물국밥집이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유명한 김치명인 안명자 씨 집에도 독특한 콩나물국밥이 있는데요.
육수에다가 백김치만으로 맛을 낸 국밥이거든요. 육수는 다시마와 디포리와 황태, 살, 물이 끓기 전에 넣어요. 뚜껑 닫지 않고 냄새나 이런 잡는 맛이 날아가게 하면서 이제 끓이거든요.
맛이 우러나게 끓여지면 이제 건더기를 건져내고 맑은 물을 사용하죠.
You a kiss or two. Take me in your arms.
계란 넣으면서 불 꺼요.
Will be the place of places. Nothing else to make but breakfast and love.
어우, 펄펄 예, 펄펄 끓네요.
기다리셨죠? 백김치국밥입니다. 네네.
설화선 같습니다. 와, 모주도 나왔고. 이 국물 맛을 끝까지 제대로 보고 싶은데 계란이 이제 들어가면 그게 좀 불투명해지잖아요. 그래서 깨지지 않도록 제가 겉을 코팅하게 뜨거운 국물로 계속 얹혀가지고 막을 씌웠어요. 터지지 않고 온전하게 지금 계란이 남았죠. 이걸 먹음으로써 단백질을 딱 채워 넣는 거죠. 아, 백김치가 이 맛에서 시원함이 다 우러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 유지해주고 끝까지 국물 속에 숨어 있다가 이걸 계속 끊임없이 뿜어주는 것 같아요.
네. 드시면서 좀 따뜻하다 싶으면 이제 차갑게 또 모주로 입 한번 이렇게 입맛 바꿔주시면.
예. 그렇다. <laughs> 아, 계피향이 과하지도 않고, 예, 싹 걷어주네요.
대추, 생강, 계피가 들어가는데 막걸리 이 40병에 맞는 양만큼 넣어야 항상 똑같은 맛이 나오거든요. 일단 5시간 정도는 끓여줘야 걸러져.
진짜 양탄기에 양다리듯이 그 정성으로 하는 거네.
네. 예, 예. 걸러서 병에다가 이제 다 넣어가지고 저온창고에 넣어놓고 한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야 맛있는 모주가 완성이 됩니다.
와, 술냄새.
다 끓었어요. 이제 색깔 제대로 다 나왔거든요. 드시면 잘 그냥 예.
아, 이것도 이제 국밥인 거죠. 예.
<laughs> 네, 드셔보세요.
예, 저희가 모주국밥 먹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방 만든 모주하고 숙성된 모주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
예. 아, 근데 자극적이지 않고 덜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전주 음식이 보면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음식들이에요.
네네. 그냥 뭐 정성이다, 손맛이다 하는 것들이 그냥 녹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나라 60, 70년대에 빨리빨리주의, 거기서 나오는 이제 불량식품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정도를 지키고 정성이 들어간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현대인들의 행복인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이렇게 자식 같은 예, 모주고 또 그런 콩나물 국밥인 거죠.
네.
따끈한 국밥 한 그릇에 몸도 막 마음도 다 충족시키고 그러고 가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기억에 남을 국밥이었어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네.
한우라든가 좋은 고급 생선이 아닌 콩나물 같이 약간 저렴한 식재료로도 이렇게 훌륭한 음식 문화를 만들 수 있구나. 이거를 국밥 한 그릇에서 발견했습니다. 전주라는 곳이 역시 미식 도시인 이유를 알겠습니다.
You know, it doesn't really matter what it is he has to say.